Bottom down in someone else's heart. Oh, it's cold down there, so don't you get me started. Oh, the point I'm trying to make is, is take it all. Oh, come over and tear me apart. Why don't you tear me apart? Want you to tear me apart. Want you to tear me apart. Oh, come on, tear me apart. Laying here, out of reach of the world with you. I've been waiting for this. Only us, losing touch of it all. You, I've been waiting for this. Tear me up, take it all, and give me love. Give me love.
안녕하세요, 서우토반입니다. 오늘은 투싼 일 점 육 터보 모델 차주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의왕에 살고 있는 스물아홉 살 김승권이라고 하고요. 이전에 미국 꼬마님 채널에서 한번 인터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네.
아마 아실 수 있을 겁니다. <laughs>
음, <laughs> 네. 그럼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출발하시면서 이 차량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투싼 NX4 일 점 육 터보 모델이고요. 이륜 구동으로 구매를 했고 등급은 인스퍼레이션 등급에 옵션 아무것도 추가 안 한 모델입니다.
옵션 아무것도 안 넣으셨어요.
네.
그럼 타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오 개월 조금 넘었고요. 칠천구백십 킬로미터 탔습니다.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셨고 바로 금액 얘기로 넘어가 볼게요.
차량가액은 삼천백오십오만 원이고 취등록세는 한 이백삼십만 원 정도 나왔고요. 취등록세랑 할부 천만 원은 제가 지금 부담하고 있고 나머지는 아버지께서 좀 도와주셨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차량 연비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연비는 지금 시내주행 기준으로 했을 때 한 팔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 고속주행 위주의 길을 좀 안 막히는 곳을 간다고 하면 한 십사에서 십오 정도 나옵니다.
그러면 완전히 달렸을 때 어느 정도 나올까요?
그러면 오에서 칠 정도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장점으로 넘어가 볼게요.
정숙성이 뛰어나다는 건데요. 저희 부모님도 에쿠스랑 맥스크루즈를 타고 계시는데 이 차를 처음 탔을 때 되게 조용하다고 좋아하셨고요. 외관 디자인이 되게 이쁘게 나와가지고 시선을 많이 끌고 있습니다.
아, 시선을 끌고 있다.
네. <laughs> 은근 많이 쳐다보는데 뭐 제 착각일 수도 있고요.
많이들 쳐다보시나요?
<laughs>
<laughs> 그러면 또 장점 어떤 거 있을까요?
적재량이 되게 뛰어나는데요. 트렁크에다가 짐을 되게 많이 실어놓고 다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절반 정도 여유가 있고 트렁크 아래에도 공간이 지금 좀 남아있는 상태고요. 뒷좌석 legroom도 꽤 넓어가지고 부모님들 모시고 어디 갈 때 되게 편하게 다니고 있어요.
실내 공간, 트렁크 공간 모두 넓다. 그러면 또 어떤 게 장점일까요?
아무래도 최근에 출고된 차량이다 보니까 첨단 장치가 좀 많이 들어가 있어서 차로 유지 보조, 차선 이탈 방지, 기본적인 그런 건 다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도 이제 십이 점 삼 인치짜리 들어가 있어서 보기 좋습니다.
음, 살짝 운전자 쪽으로 이렇게 꺾여 있네요.
네, 이게 설계했을 때 운전자 쪽으로 한 오 도 정도 꺾어놔서 인체공학을 반영했다고 하더라고요.
잘 해놨네요. 최근에 저희가 스타리아 촬영을 했는데 이게 너무 가운데를 딱 보고 있는 거예요.
아.
운전하시는 분들이 이거 보기에 불편하겠다 생각했었는데, 자, 그러면 또 장점 어떤 거 있을까요?
음. 출력도 백팔십 마력에 이십칠 토크인데 스포티한 주행하기에는 충분히 무리 없는 수준이고요. 스포츠 모드로 돌렸을 때는 되게 재밌게 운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냥 일반 도심에서 완전히 뭐 고속으로는 아니겠지만 충분하다.
네. 네.
많이 달리시나요?
조금 달린 편이죠.
아, 그러세요?
<laughs> 네.
어, 숨겨진 본능? 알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단점으로 넘어가 볼게요.
가장 첫 번째로 변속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칠 단 디씨티가 들어가 있는데 하이브리드랑 디젤 같은 경우는 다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 있어요. 자동 변속기 특성상 변속 타이밍이 부드럽게 이어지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 칠 단 디씨티 같은 경우는 이게 건식이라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으나 반응이 좀 되게 더딜 때도 있고요.
음,
오르막에서 변속 충격이 좀 있을 때도 있고 아무튼 별로 마음에 드는 세팅은 아닙니다.
마음에 들진 않는다.
<laughs> 네.
그러면 변속기 말고 또 다른 거 어떤 거 있을까요?
제가 최근에 조금 달려보면서 이제 코너도 돌아봤는데 서스펜션이 생각보다 물렁한 느낌이 있어요.
음.
처음 받았을 땐 되게 딱딱하다고 느꼈는데 고속에서는 잘 바디를 잡아줘야지만 코너 돌 때도 안 위험하고 그러잖아요.
네.
근데 고속에서 좀 출렁출렁거리다 보니까 코너 돌 때도 그렇고 직진할 때도 그렇고 좀 불안하더라고요.
고속으로 가면 갈수록 조금 더 달리게 되는 경우에 불안함이 있다.
네.
그러면 또 어떤 게 단점일까요?
내장재가 이것저것 좀 저렴한 재질을 쓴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지금 이 부분도 그렇고 이 시트도 아마 투싼 타시는 분들 다 알 거예요. 출고된 지 천 킬로미터도 안 됐는데 시트가 다 울어버리는 경우도 있고, 저도 지금 이천 킬로미터 정도 됐을 때부터 이제 울기 시작했는데 지금 보면 이 시트 옆 부분이 다 울어 있어요. 이거를 에이에스 센터에서 접수해가지고 열 처리를 해서 피든 교체를 하든 어떻게 하든 다시 또 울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시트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전 세대의 투싼이 더 좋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음.
그리고 제가 이 차를 출고받았을 때 이천 정도 탔을 때 에어백 경고등이 떴어요. 근데 이게 투싼 차주들 보면 엔진 경고등도 뜨고 전방 감지 센서 경고등도 뜨고 결함이 되게 많더라고요. 물론 센터에서 이제 잘 수리를 해서 지금은 문제가 없는데 수리할 때도 기간이 되게 오래 걸렸고 센터에서는 수리하는데 어떤 부품이 들어가는지 몰라가지고 한 번 더 지연이 된 적이 있었어요. 처음 수리를 해보는 차다 보니까 그런 실수가 발생한 것 같아요. 여태까지 투싼이 그렇게 문제가 많은 차가 아니었는데도 언제나 그렇듯 초기 결함은 있다라는 공식을 벗어날 수는 없었습니다.
네.
근데 이게 수리를 받을 때 이제 제가 혹시나 해서 센터에다 물어봤었어요. 에어백 경고등이 뜨고 있는데 수리가 오래 걸리면 저는 이걸 타고 다니면 에어백이 전개 안 될 수도 있지 않냐. 당연히 전개가 안 된대요. 센터에서 뭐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건 없고 그냥 조심히만 타고 다녀라 해서 솔직히 <laughs> 그런 부분은 되게 좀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아, 아, 그러네요. 해결책이
<laughs> 안 타는 게 답이라는 식으로 말을 하다 보니까 조금 그렇더라고요.
네. 네.
<laughs> 그리고 에이에스가 지금 물량이 잘 안 나와서 그런 것 같은데 현대 본사에다가 접수하거나 주재원 파견하지 않으면 거의 한 달에서 두 달 이상은 대기를 해야 돼요. 심지어 직영 센터도 아니고 동네 센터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오래 걸려가지고 이거 수리할 때 저도 완전히 다 수리받는데 거의 한 두세 달 걸렸거든요.
네. 국산차 하면은 이 서비스 관련된 것들 굉장히 빠르고 편리하다라는 건데 이 차량만 해당되는 걸까요?
아마 다른 차도 비슷할 것 같아요. 어디까지나 그거는 블루핸즈에다가 의뢰했을 때 기준이고요. 저같이 좀 답답해가지고 이제 현대 본사에다가 연락한다거나 딜러한테 좀 부탁을 해서 주재원 파견 요청을 하면 조금 더 빨리 수리를 받을 수 있긴 합니다.
그러면 또 이런 건 좀 불편하다, 단점이다 할 거.
저는 솔직히 스포티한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차면 기어 노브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요번에 나온 스포티지도 그렇고 투싼도 그렇고 다이얼식 기어 노브나 아니면 버튼식 기어를 채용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저는 솔직히 수동으로 변속하는 기어가 더 좋아가지고 그게 오히려 변속 속도도 더 빠르고 어느 단에 지금 기어가 놓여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어서 이거는 조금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음. 아, 이 버튼식 기어 이렇게 잡고 가는 거 좋아하시는구나.
팔걸이에 딱 올려놓고 이제 손 딱 잡으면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뭔가 안정감도 느끼신다고 그러고 한쪽에 잡고 있으면 운전하는 느낌도 들고 그런 감성이 없다.
네. 네.
그러면 또 어떤 게 단점이 불편할까요?
현대 옵션질이 되게 심하다고들 하잖아요. 그중 하나가 지금 달려있는 경사로 저속주행 장치인데 이것도 제가 다이를 했어요. 저희 카페에서 되게 유행하고 있는 튜닝이고, 이거 같은 경우는 만약에 가솔린의 옵션을 넣으려면 사륜구동을 꼭 선택을 해야 돼요. 이륜구동 모델은 여기가 비어 있어요. 보니까 배선은 다 살아있고 버튼만 뺀 거더라고요. 사륜구동 모델에 들어가 있는 이 어셈블리를 구해가지고 조립해서 지금 잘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버튼만 그냥 이식해 두신 거예요?
이걸 키면 저속주행 시스템 켜짐이라고 뜨잖아요.
그러네요.
알아서 브레이크 잡으면서 내려갑니다.
오, 이거는 좀 꿀팁인데요?
네. <laughs> 이게 사륜구동 옵션을 추가하려면 이백만 원 정도가 추가로 들어요. 이 버튼 팔만 원밖에 안 하니까 이륜구동 <laughs> 선택하신 모델이신 분들은 어셈블리만 구해가지고 교체하시면 됩니다.
아, 팔만 원으로 이 옵션을 누릴 수 있다. 참고하셔서 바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차량 타고 다니시다가 후회하신 적 있나요?
경고등 떴을 때 가장 후회를 많이 했고요. 미국 꼬마님이랑 촬영했을 때도 잠깐 확인했었는데 그때 약간 미세 누유가 있었어요. 센터에 입고해가지고 물어봤는데 이거는 처음 출고된 차라 가지고 발생한 문제일 수도 있다. 조금 더 타보고 만약에 오일이 더 새면 와라 해서 검사를 하고 엔진 오일을 한번 갈고 클린하고 나서 봤는데 그 이후로는 딱히 문제는 없었고요.
음.
후진할 때 소음이 조금 있어요. 심각한 정도는 아닌데 심각한 분들 같은 경우는 거의 휘파람 소리 날 정도로 시끄럽다고 하더라고요.
그건 무슨 증상인가요?
센터에서 말하기로는 Auto hold를 많이 써서 그렇다라고 하고 있어요. 근데 사실 Auto hold는 편의 기능으로 넣어놓은 거니까 정상적으로 작동해야 문제가 없는 건데 센터에서도 나몰라라 하고 결함임에도 불구하고 결함이 아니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서 처리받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음. 이럴 때 조금 내가 왜 투싼을 샀을까?
네.
이런 생각이 드셨군요.
네.
바로 다음 질문 드려볼게요. 구매하시기 전에 고민하는 분들께 이런 거 꼭 참고하세요 할 거 있을까요?
조향각이 되게 크다는 점이고요. 유턴할 때 저도 느끼지만 차가 되게 넓게 돌아요. 삼 차로 이상 아니면 유턴하기도 힘들고, 처음 운전하시는 분이라면 차가 되게 넓고 크게 돌아서 운전이 어렵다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차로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익숙해지면 되게 좋은 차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게 휠베이스가 또 그렇게 긴 차는 아니거든요. 근데도 유턴을 한 번에 못해요.
네. <laughs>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연비가 여름에는 되게 잘 나와요.
그러면 또 참고해야 될 거 있을까요?
저는 처음에는 어디로 출퇴근할지 결정이 안 돼가지고 부모님도 가솔린 사자 해서 샀는데 주변에 하이브리드 타시는 분들 보면 되게 부럽더라고요. <laughs> 네, 많이 나올 때는 연비가 이십사까지도 나오니까요.
아, 연비적인 측면에서.
만약에 주행거리가 길고 연비 위주로 타고 싶다고 하시면 저는 개인적으로 하이브리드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음, 하긴 차주님께서는 더욱 그러실 것 같아요.
네.
정말 그 악명 높은 최고의 도로를 출퇴근하고 계시거든요.
<laughs> 양재 아이씨를 통해서 이제 경부고속으로 출퇴근하는데 제가 한 달에 기름값이 많이 나올 때는 삼십만 원 정도 나왔어요.
네.
저랑 비슷하게 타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 하이브리드 차주분들은 한 달에 많이 나와야 십오만 원? 보통 구만 원 정도에서 끝난다고 하시더라고요.
반 정도 차이 나는구나. 경부고속도로 타면 양재 쪽 정말 어떻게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꿀팁 하나 알려드리자면 서울 방향으로 진입을 하지 마시고 성남, 부산 방향으로 진입한 다음에 만남의 광장 회차로를 이용을 하면 조금 더 빠르게 경부고속도로를 올라탈 수 있고요. 반포 아이씨 정도만 지나도 어느 정도 뚫리니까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어, 저 나중에 한번 갈 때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또 다른 질문 드려볼게요.
네.
이 차 구매하시기 전에 대표적인 거 있죠? 스포티지라든지.
네.
고민 안 해보셨어요?
원래는 제가 아버지가 지원을 해주신다는 걸 모르고 케이쓰리 지티나 아반떼 정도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음,
근데 이제 투싼을 사자고 하셔서 같은 급으로 많이 비교를 해봤는데 금액대도 산타페까지도 갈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연비 부분에 있어서나 유지비 있어서 제가 좀 부담이 많이 될 것 같아서 이 정도로 만족을 했는데 저는 충분히 잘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
타고 다니시면 주위의 반응 어떠세요?
거의 대부분 다 긍정적이었어요. 여자친구 같은 경우도 제가 항상 car sharing을 이용하면서 보통은 코나 레이, 모닝 요것만 탔었거든요.
음,
근데 갑자기 어느 날 <laughs> 웬 탱크를 끌고 왔냐고 할 정도로 크고 좋다고 느꼈고요.
어,
부모님도 되게 조용하고 제 나이대에 어울리는 차라고 좋아하시고요. 조금 안 좋은 얘기로 가면 소렌토나 산타페급 갈 수도 있는데 굳이 왜 투싼을 샀냐 이러는데요.
굳이, 음,
제가 소렌토 이 점 오를 한번 타봤어요. 같은 스타일로 운전을 해도 소렌토는 연비를 십 이상 넘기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배기량이 좀 크다 보니까. 그래서 사회초년생이라면 일 점 육이 가장 적당하지 않나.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차량 마지막 총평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외관 디자인에 있어서도 전체적인 느낌에 있어서도 어느 하나 꿀릴 거 없는 차인데 현대에서 조금만 더 신경 썼으면 판매량이 더 늘지 않았을까. 전체적으로는 만족하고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 무난하다라는 단어가 가장 어울리는 차인 것 같아요.
이 차량은 무난한 차량이다라고 정리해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특별하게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지금 차량 출고가 되게 많이 늦어지고 있어요. 반도체 수급 문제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데 십일월, 십이월쯤 되면 조금씩 풀릴 거라고 하거든요. 그거 참고하셔서 구매 일정 조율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또 다른 경쟁 차량들이 많이 출고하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가장 무난한 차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경쟁 차량으로 스포티지도 나오고 있는데 스포티지는 지금 출고가가 투싼 인스퍼레이션 등급으로 비교했을 때 삼천삼백만 원 정도라서 조금 한 이백만 원 정도 더 높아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투싼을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음, 자, 그럼 오늘 인터뷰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서우토반은 다음번에 또 다양한 차종 가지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우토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